요한복음 1장 10절 보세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이거를 예수를 영접해. 그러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단다. 이렇게 함부로 갖다 쓰시면 안 돼요. 11절을 잘 보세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하나도 영접지 아니했다. 노바디예요. 그런데 바로 그 밑에 영접하는 자가 나오면 돼야 안 돼요? 사람 중에. 하나도 영접 안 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중에 영접하는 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무도 영접 안 해요. 인간은요. 그러면 누가 영접해야 돼요? 오신 분이 영접해야 돼요. 이게 람바노예요. 받다예요. 받다. 그분이 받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누구예요? 하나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가 아니라 영접하는 자, 그 이름, 영접하는 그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이 어떤 이들을 받았어요. 아무도 예수를 안 받네? 씨로 안 담아요. 람바노가 받다, 담다예요. 아무도 안 담으려 그래요. 아무도 안 담는데 그분이 자기가 담아요. 영접을 해버리니까 어떤 자들이 그 영접한 그 이름을 믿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받았더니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다예요. 권세를 주셨으니까 아니에요. 권세가 성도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다. 힘이다 그래요. 우리가 힘이에요. 그 힘. 그래놓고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다. 근데 단수예요. 난 자다 그래요. 하나님께로 난 자. 하 아담이에요. 누가복음의 족보 기억하세요? 누가복음 3장의 그 족보. 하나님께로 난 자야 그래요. 14절. 그들이 누구냐면 말씀 육신이야 그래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고 하는 개역성경에 번역을 했는데, 그러면 에이미 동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비동사가. 그러니까 없단 말이에요. 그냥 말씀 육신이에요. ὁ λόγος σάρξ예요.
그러니까 그건 이름이란 말이에요. 앞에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 그 자의 이름이 말씀 육신이야. 그리고 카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 육신, 진리를 받아 말씀 육신이 된 그 자들 안에 N 있거든요. 그 안에 하나님이 텐트를 치다. 육신이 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했는데 그게 성막의 그 성전을 세우다, 텐트로 덮다 이런 뜻이란 말이죠. 우리 안에 성전을, 말씀 육신이 된 그 안에 성전을 세우시니 그들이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나타내더라는 거예요. 그걸 보더라는 거예요. 독사가 뭐라 그랬죠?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이 하나님의 것이 겉으로 드러난 거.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에 의해 영접당하여 그 안에 성전을 갖게 되니 그들의 이름이 말씀 육신이 되는데 그들이 모노게네스, 독생자의 영광, 그러니까 무슨 뭐 외아들의 영광이 아니라 모노게네스가 뭐라 그랬어요? 다 두 마음을 갖고 있는 자들 그 안에 유니크하게 진리인 한 마음을 갖고 오신 그분, 그분이 누구인지를 이렇게 나타내는 바로 그 예수, 그걸 보더라는 거예요. 그들이요. 말씀 육신들은 그들을 인자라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리를 씨로 담고 있지 못한 그곳은 곧 죽음이에요. 그게 멸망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진리가, 씨가, 제라, 자손이 이 땅에 왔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요. 그리고 영접하지 않았다, 담지 않았다 그래요. 그럼 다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의인이 하나도 없었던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했던 거예요. 왜? 진리가 없어. 진리가 된 자가 하나도 없어요. 그건 하나의 상징이었어요. 아브라함이라는 그 믿음의 조상이니까 그게 교회의 대표예요. 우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세요. 그게 목적이셨다면 그냥 얼른 가서 멸망시키면 돼요. 근데 굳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세요. 그래놓고 내가 내 친구 아브라함에게 감출 것이 없다. 감싸서 숨기지 않을 거야 라 그래요. 그 원어를 보면 네가 될 것을 내가 감싸서 숨기지 않을게 그래요.
그래 놓고는 소돔과 고모라 멸망시키러 간대요. 아브라함이 그래요. 50명 있으면요? 40명 있으면요? 30명 있으면요? 하나님이 계속 들어주세요. 30명이라도 안 해. 10명만 있어도 멸망 안 시켜. 그 말은 무슨 말이었냐면, 얘야, 믿음의 조상아, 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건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야. 진리가 되어 그걸 전하는 자가 없기 때문이야. 그러면 내가 이 얘기를 왜 하겠니? 내가 널 불렀잖아. 네가 진리가 되어 저기에 가면 저기가 왜 멸망하겠니를 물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 교회에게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한 거예요. 진리가, 그 씨가 담겨져 있지 않으면 이렇게 멸망당하는 거야를 보여주는 거라니까요, 그거는. 그래서 굳이 아브라함에게 가서 아브라함아 이거 봐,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알아? 라고 묻는 거예요. 그거는 교회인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누군가 진리를 전하고 있기 때문에. 진리가 되어 그 진리를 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멀쩡하게 존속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씩 불려 올라가요. 성경은 그럽니다. 점점 없어진다 그래요. 점점 점점 없어지다가 계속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요. 마지막 한 사람이 남겠죠. 하나님이 그 진리가 된 그 일을 난짝 들어 끌고 올라가셨을 때 이 땅이 어떻게 돼요? 멸망해요, 그때가. 지금 등불을 계속 하나씩 꺼가 있어요. 등잔을 쏟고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마지막 그 등잔이 꺼지면 끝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세상은 여러분에게 감사해야 된다니까요. 그들이 살아있는 근거예요, 여러분이요. 성도는 그렇게 진리가 되어서 멸망받을 세상을 건지는 역할로 부름을 받아요. 그렇다고 뭐 대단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들이 여러분이 전하는 그 진리로 이렇게 살아난다고요. 자기를 용서하는 이들이 생긴다니까요. 그래요? 그러면 나는 자유네요. 하나님이 다 해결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용서하는 자들이 그 하나님의 용서를 이해하고 깨닫고 자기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용서를 전하여 사랑을 하는 자들이 생겨나는 거. 이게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이란 말입니다. 그게 인자가 하는 일이었잖아요. 진리를, 말을, 영을 던져 죽어있는 자들을 살려내는 거, 용서를 이해시키는 거. 인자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그 역할이란 말이에요.